안녕하세요, 벨님들, 잭커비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이제 테크 장비, 테크 기술, 그리고 가공자원까지 모두 다 알아봤고요. 어, 이제 슬슬 테크 동굴도 점령한 지도 꽤, 꽤 오래됐죠. 아, 며칠 됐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다음 아크로 떠날 시간인데요. 어, 일단 이쪽에 테크 건물을 하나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무래도 장비만 만들어 보고 건물은 지어보질 않아서 어, 설명도 드릴 겸. 일단 테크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에, 곳곳에 이제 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하고요. 문 같은 경우에는 그 자동문이에요. 그 토대는 여기 밑에서 뭔가가 나올 것처럼 이렇게 틈 같은 게 있고 이렇게 불빛이 나오고 있죠. 네, 멋있어요. 자, 이제 슬슬, 어, 센터로 이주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물들을 여기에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미리. 일단은 sheep herder라고 해서 그 주변에 오비스라는 양이 있으면은 양털을 깎아주는 그런 엔피씨고요. 그리고 요거는 gardener. 아무래도 가서 가자마자 바로 농사를 지어야 되기 때문에, 어, 농사에 필요한 엔피씨. 열매를 수확하고 씨도 수확해주죠. 그리고 파머, 이, 이 아저씨는 이제 비료를 갖다가 밭에다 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아이템 컬렉터는 주변에 있는 대변을 모아서 뭐 쇳동굴이나 비료통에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아이고, 그 nanny, nanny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걸 모두 다 뺐어요. 어, 가서도 또 언제 또 육아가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nanny는 지금 머리를, 머리가 길, 자, 자라자마자 바로바로 잘라서 nanny를 제작하고 있고요. 각종 씨앗들, narcoberry, tintoberry, stimberry, azulberry, 아마르베리, mejoberry, 감자, 옥수수, citron, 당근, 그리고 식물 X종. 지금은 안 쓰고 있는데 요게 이제 센터로 가게 되면은 X종도 한번 심어볼 계획이에요. 그리고 요 엔피씨에 필요한 그 연료들인데 추진제, 아이템 컬렉터에 필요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먹을 때 사용했던 구독버거, 구독페퍼, 그러니까 음료수예요. 음료수는 그 테크동굴 갔다 오고 나서, 어, 갈증이 너무 빨리 떨어져서 하나 음료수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 벌집도 두 개 만들어 놨는데, 벌집 같은 경우에는 그 물이 없더라도 주변의 밭에 물을 공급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이 벌집을 이용해서 또 농장을 지어볼 거고요.
맥주 열 개. 맥주는 여기 가드너 누나가 애용하죠. 장총, 다트, 뭐 캘리언 스프는 이 농부 아저씨. 또 철 녹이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시작하면은, 그래서 에픽 포지, 이 집안에 있는 거 하나 뽑아왔고요. 그리고 이 샷건, 네, 총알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 업그레이드 스테이션을 통해서 다 우월 단계까지 모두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뭐 기본 장비들, 기본 장비라고 하면은 뭐 텔레포트, 리모컨, 그 다음에 망원경, 그리고 횃불, 뭐 요런 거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아, 그리고 패드, 또 가서 패드가 언제 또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한 열 개 정도 준비를 해 놓죠. 자, 그리고 또 뭐 필요한 게 없는지 미리 한번 둘러보고요. 참 여기 정들었던 곳, 처음에는 돌부터 시작해가지고 차근차근 발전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네요. 자, 그러면은 이주를 시작하죠. 물론 여기 송신기로 해도 되지만 아무래도 그 공식 서버랑 똑같이 오벨리스크를 이용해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오벨리스크로 도착을 했고요. 자, 생물은 케찰만 들고 갈게요. 케찰만. 일단은 생물들을 옮기기 위해서는, 음, 여기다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애들 눌러서 이렇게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곡물에다가 아이템을 넣게 되면은 이동이 안 되고 그냥 이 뭐랄까 이 오벨리스크 소환 장치 안에 아이템을 넣는 거예요. 보관함처럼. 저희는 아이템을 이 아크 데이터 이쪽으로 옮겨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는 T라던가 이런 단축키를 안 먹어요. 반드시 드래그를 해야지만 옮겨집니다. 이런 아이템들이. 여기서부터 바로 이렇게 옮겨지지 않고 이 인벤토리로 옮긴 다음에 이렇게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 지금 두 번에 나눠서 아이템을 옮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비가 있는데 요거는 벗어놓고 여기다가 넣어 놓을게요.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취소를 누르고요. 예스씨를 눌러서 메인 메뉴로 나가주세요. 다시 오셔서 센터를 누르고 시작. 뭐 센터뿐만 아니라 이동하고 싶은 맵 아무데나 누른 다음에 시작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면은 저장된 생존자를 다운로드 하겠냐고 바로 나오죠? 누르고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어, 그리고 전 센터는 사실 처음이거든요. 일단은 이지 지역이 트로피칼 아일랜드, 열대우림, 열대섬 뭐 이런 것 같고요. 정글, 북쪽 정글, 중간 정글, 아 남쪽이죠? 그리고 redwood, 아 redwood 지역이 또 자연이 풍부하긴 한데 워낙 뭐 틸라콜레오라든가 terror bird들이 있어서 뭐 스노우, 어, 설원 지역 같고 라바, 화산 지역도 있는 것 같아요. 화산 지역이 테크 동굴에만 있었는데 여기는 아예 스폰 지역으로도 있나 봅니다. 자, 일단은 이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죠. 아, 오, 운이 좋게 바로 앞에 오벨리스크가 있네요. 일단 여기는 강가가 가까운 것 같고, 지금은 일단 달려서, 어, 이건 뭐지? 어, 여기는 꽃도 나 있네. 오, 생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카르노 피해서. 봤다. 아, 저기네요, 저기. 아, 저기 오벨리스크다. 근데 지금 오벨리스크 근처에 알로사우루스가 있죠? 야, 이거 어떡하지? 쟤네들을 조금 떼어놔야 될 것 같은데. 오! 아, 저기서 샷건만 먹으면 어떻게 할 수 있을 텐데. 일단 저기 알로사우루스들은 껴가지고 못 움직이는 것 같고요. 저 카르노 살짝 피해가지고. 이거 오벨리스크가 특이하게 생겼네요. 어, 안장이 없다. 문구!
어, 몽구 어떡하지? 됐다, 됐다. 몽구 죽었다. 아니, 이 오벨리스크 근처에 이상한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자, 일단 지금 케찰을 지금 데려오긴 했는데 안장이 없고요. 뭐 아무것도 없네요. 주변에 생물들은 또 많고. 뭐야 이거? 어, 테크 도도가 나온 줄 알았어요. 자, 일단 케찰 여기 앉아봐. 이게 지금 옮겨오니까 몸에 칠했던 페인트가 모두 다 사라졌죠? 자, 저쪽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서 돌도 틈틈이 주워주고. 이렇게 아일랜드에서 필요한 아이템을 모두 넘겨왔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나중에 레이드 멤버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가져올 수 있을 텐데, 일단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아, 지금 케찰 찾으러 가야 되는데, 케찰이 아까 이쪽 어디로 간 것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무장을 하고, 여기 있다! 세상에 알로사우루스가 초반 초보자 지역부터 있어가지고 굉장히 무섭습니다. 드디어 아크 두 번째 아크로 넘어왔고요. 더 센터 이 신비한 지역 한번 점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